자, 선수입니다. 원앙 마차림 갈게요. 상대방 후수 기마. 자, 이런 분입니다. 상대 기마 쪽에 조를 열고 마진출. 자, 포 한번 넘고. 그렇죠. 중앙에 조를 열고. 자, 타이슨 권법이죠. 다시 얘기해서 이 우원앙상이 장기라 하죠. 자, 병이 걸리고 그렇습니다. 잘 두십니다. 자, 차 한 칸 빠지고. 네. 졸이 걸렸으니까 올리고. 자, 이런 식으로 그 뒀다는 거는, 그 어느 정도 알고 있다. 예, 그런 얘기죠. 아, 여기를 올리고. 자, 상이 한번 나오겠습니다. 그런 얘기죠. 지금 그 강공으로 둘 수도 있는데요. 치고 막아 나가서. 자, 상대도 기마가 이제 나오고. 아, 저희 어려운 그 복잡한 싸움 예상해 보는데, 그 재밌게 한번 두겠습니다. 이게 올렸죠? 이 마 한번 나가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그 마가 이 병을 걸고 상을 이제 걸고, 경우에 따라 그 상을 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상대가 지금 생각 이제 해야 될 게, 자, 뭐 건다. 예를 들어 차를 이제 건다. 그 장군 치면은 그 같이 맞받아서 친다. 자, 여기서 그 저의 이제 선택이 남았는데요. 그 상을 자꾸 이제 갈 것인가? 자, 아니면 그 양득을 이제 할 것인가? 근데 그 여기를 이 먼저 취하면은 그 상대가 이 반발 이렇게 하는 수단이 있습니다. 자, 이 반발이 좀 있습니다. 잡습니다. 이 잡는 게 아니고 반발을 이제 합니다. 자, 차가 잡는다. 자, 또 이 장군이 이게 나온다. 야, 뭘 이렇게 한번 더 볼까? 이 상을 그 취해도 참 좋아 보이는데, 자, 이왕이면 뭐 좀 비싼 거 한번 취해보죠. 아, 이 작겠죠? 그렇죠. 작고. 자, 이 방해하나요? 방해하면은, 근데 이 방해 이제 해봐야 이 넘기는 수단이 가능하죠? 그렇죠? 자, 방해하긴 좀 어렵고. 자, 넘기면은 이 졸 하나 들어가죠? 그래서 그 민다, 이 싸우자, 아니면 이 모은다, 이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. 자, 이 템포 이 조절을 좀 위해서, 자, 밀면은 좀 과감하죠. 이 과감한 이제 선택이 좀 되고, 야, 차가 이 들었을 것 같은데. 자, 그냥 이 모으는 선택할게요. 여기까지 이 방해합니까? 이 못 도망가게 하겠다. 자, 제가 이 간결하게 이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잡고 포도 취하고. 자, 일단은 이 참아봐. 자, 이 마 한번 진출. 자, 참겠습니다. 아, 이 눈치챘죠? 상대분이. 자, 지금 그 대응수 안 나오면 이거 잡을 것 같아요. 잡고. 자, 잡을 때요. 그 차가 이 올라서고. 이 여기서 좀 재밌는 이 한 수가 또 있는데, 아, 이걸 둬야 되는 거야? 그 재밌는 이 한 수가 이제 뭡니까, 여기서? 자, 이 면포 이제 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좀 재밌는 이제 한 수인데요. 자, 그래도 이 잡나요? 자, 이 포는 그렇습니다. 이게 나오죠? <laughs> 자, 잡아요. 이 포를 거나요? 이 걸 수 있죠? 응? 아, 이쪽 차가 나왔어. 오. 자, 마가 들어간다. 이런 거 좀, 생각하고 있는데, 이 막습니다. 이 자리 갑니다. 아, 이 궁 한번 내릴까요? 자, 이 어떻게든 이 공격을 좀, 한번 해볼까. 아, 지금 온대요. 자, 이 잡아요. 이 잡겠죠? 그 장군, 한번 칠 필요도 있어 보이는데, 그냥 이 사 한번 닫겠습니다. 아, 이 뜸을 너무 드리는 것 같아. 자, 사 한번 닫고, 이 상이, 아, 이 누르겠다. 지금 그 이 자리 그 오무로 해서 이 포가 넘어서요, 차를 이제 거는 수가 이 성립되죠. 자, 이 수가 이 제가 볼 때는 좀, 잘못됐다 이제 보는데요. 자, 피해야죠. 이 병을 올리고 싶은데, 자, 차가 있어가지고. 그렇죠? 자, 지금 타이밍에 상이 나간다. 자, 이 장군을 이게 먼저 친다. 자, 장군입니다. 지금인 것 같은데요. 장군 먼저 치고, 그리고 그 상이 나가는 게 맞겠죠? 예. 자, 상이 한번 나가서 그 나중에 긴상 뜨는 거 좀 보고 있고요. 자, 이제는 그 포가 이런 자리, 지금 타이밍에 이 상이 뜨면은 그 어떤 식으로 봤습니까? 자, 차가 이 내려 이제 갈 수밖에 이제 없겠죠?
자, 포 이 못 넘기죠? 자, 이 사나 이 지키려면 이 내려가야 되는데. 응? 아, 그냥 내준다고요? 아, 잡을 템 잡아라, 그 얘기네. 자, 상으로 취하면은 그냥 그 가볍게 단다. 야, 또 이 갈등되네, 이거. 그 차로 이게 잡는 것도 참 좋아 보이는데요. 이 잡아요. 이 병이 이제 하나 또 들어가죠. 자, 차로 뭐 잡으면은, 자, 이 잡나요? 응? 아, 다 주고 간다. 자, 이 잡습니다. 뭐 이 씌우기라도 하겠다. 자, 잘 될까요? 자, 이거 잡는다. 또는 이 상을 이렇게 살리고 이 간다. 자, 이 살리죠. 이 상을. 뭐, 그 장군 치는 맛도 있고요. 자, 궁 틀면은 이 포장군이 이게 나오죠. 아, 이 포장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렇죠. 자, 그 지금 이게 중포 간다. 이게 먼저 이 눈에 들어오고, 자, 장군 이거 치는 맛을 좀 아끼겠습니다. 일단은 넘고, 자, 이렇게 하고 장군 치겠다. 자, 차가 이 내려갑니까? 자, 이 장군이 이 아프죠? 이 마가 이제 들어가니까. 자, 이 상대분 여기서 잘 두셔야 되는데, 그 제가 볼 때는 그 차가 이 내려 서는 게 이게 일강 같아요. 이게 좀 정수에 가깝지 않을까? 응? 그게 또 있구나. 가능하네요, 그 수도. 자, 이 마가 그 침투하면 이거 뭐 어떻게 한다고요? 들어가서 면포 이제 걸겠다? 자, 포가 이게 잡나요? 자, 이런 거는 제가 이 맷집으로 이제 커버하죠. 자, 갑니다. 자신감 있게. 자, 자신감 있게 이 터프하게 나갑니다. 자, 잡을 수 있습니까? 이 물어보는 이제 한수입니다. 자, 이 침투 이제 하겠다. 그 얘기죠. 아, 그렇죠. 이 그 정도 이 두겠죠. 예, 맞습니다. 자, 이거 하나 내주고. <clears throat> 아, 잡습니다. 야, 이 자신감 있게 잡았어요. 이렇게 그 둘 수 있나요? 야, 이걸 잡네. 자, 이 상대분한테, 아, 이게 참 이 독이 될 수도 있는데요. 아, 지금 이 면포가 굉장히 값진 이 면포입니다. 이 말 그대로 이 장기판의 이 얼굴이죠. 자, 잡습니다.
그렇죠. 자, 살을 친다. 이 물론 이제 가능한데요. 자, 갇히는 맛이 좀 있습니다. 자, 지금 타이밍에는 자, 간결하게 이 살을 이렇게 달라 한다. 이게 좀 답이 이제 아닐까. 자, 이 무슨 얘기냐면은, 자, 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둡니다. 자, 어떤 식으로 이 방어합니까? <clears throat> 그 차는 이 못 오죠. 포가 있으니까. 자, 상식적으로 그 병으로 이 모으지 않겠습니까, 지금? 근데 그 상나바는 이 묘수가 이제 하나 또 기다리고 있는데요.
10초 남았습니다.
응? 아, 이 포를. 야, 이 누가 이런 상상을 이제 하겠습니까? 자, 포를 이렇게 이 몸빵 이제 한다. 야, 좀 심하지 않았느냐, 이거는. 이 잡죠, 이거. 이 안 잡는 사람 있어, 이거? 야, 이 너무했다, 이거는. 아, 이 그렇게까지 둬야 됩니까? 야, 그 장군의 이 마 하나 이 잡죠? 아, 세상에나, 그래. 그렇죠? 잡죠? 이 가둡니까? 그렇죠. 잡고, 자, 이 승부 그냥, 이 마무리 이제 하겠습니다. 장군의, 자, 외길입니다. 차로밖에, 못 받고, 그렇죠. 자, 이쪽으로 취하는 게 좀 효과적으로 이제 보이겠죠, 아무래도. 잡고, 자, 다시 잡고. 자, 상을 이 살리고 갈까? 자, 그 생각 좀 갖고 있는데, 간결하게 뭐 취해도 예, 많이 우세하죠, 제가. 자, 이 잡죠? 자, 잡고, 잡고. 자, 열면은 이 대체 이제 있습니까? 자, 장군의 외통이고, 이쪽 그 장군의 외통입니다. 그렇죠. 이 몸빵 이제 그 해야 돼요, 이 상대분. 자, 답이 이게 안 나오죠? 자, 뭐 취해도 되고. 자, 이 취하고 가죠. 자, 알기 쉽게. 자, 이 수고했습니다.